백안하우스풍뢰입니다. 딸랑이가 발정이 지금 좀 부풀었습니다. 피는 아직은 정확하게 안 만졌는데 좀 부풀었고, 지금 시기는 아닙니다. 시기는 아니고, 예, 그렇지만 둘이 안 싸웁니다. 이상하게 또 이 둘이는. 그래서 같이 지금 합사를 일단 넣어놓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제일 시원해 가지고 저쪽이 조금 더 딸랑이 있던 자리가 좀 덥습니다. 그래 가지고 지금 이쪽에 놔뒀습니다. 왕검이가 대정이하고는 사이가 안 좋지만은 딸랑이 그 다음에 동이하고는 사이가 좋습니다. 봄에 발정을 건너갔고 딸랑이가 생각보다 좀 발정이 좀 빨리 왔습니다. 2년 전이었나? 그때 한번 이 딸랑이하고 이 왕검이하고 한번 자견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. 그때 한 마리가 살았을 겁니다. 세 마리 태어나 가지고 백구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번에 백구를 좀 기다리면서 한번 교배를 붙여볼까 생각합니다. 8살이지만은 딸랑이가, 이 딸랑이 요 형태가 옛날 옥주 딸 중에 재순이가 아마 요 형태를 가장 많이 띱니다. 모양새가. 예, 둘이는 닭고기를 줘도 아마 안 사옵니다. 예전에 그렇게도 키웠었고 둘이를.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그냥 둘이를 지금 넣어 놓을 생각인데 얘가 좀 시원합니다. 이 딸랑이도 좀 시원하고 지금 털갈이 중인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이번에 좋은 자견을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는 제구, 황구, 백구 제가 그렇게 나온 걸로 기억은 하는데, 딸랑이는 그 제구의 끝판왕 찬이하고 장군이 딸 세미 딸입니다. 그리고 왕검이는 뭐 제천이하고 깜시 쪽인데, 근데 약간의 계통을 다들 시켜놓은 개들이지만은 조금 중복은 계통이지만 그래도 좀 약간 멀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, 멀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게 제천이 아버지가, 그러니까 저 왕검이 아버지가 제천이인데, 제천이가 찬이하고, 아니, 달구하고 노을이 쪽이고, 그 다음에 그 왕검이 어미가 깜시가 장군이 하고 진주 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의에 보면은 이제 세미가 이제 딸랑이 어미 세미가 장군이 딸이지만은 모계가 다릅니다. 모계가 다르기 때문에 또 괜찮고, 찬이가 들어가 있지만은 그 저쪽에는 노을이가 윗대가 찬입니다. 그래서 찬 흑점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완전히 굳힙니다. 확실하게. 그래서 한번 더 지켜보고 이번에 좋은 자견을, 발정이 끝난 건 아니고요. 제가 보니까 이제 시작 단계에서 조금 커졌습니다, 자체가. 그래서 일단 지켜보고, 더위도 영 시원하고, 그래서 둘이 한번 넣어 놓고 뭐 안 싸우니까 놔두겠습니다. 와, 날씨 정말 덥습니다. 일단.